저승은 너를 기다리고 있다. 모습을 드러내.
오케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맞으면서 버텨질지는 사실 모르겠는데.
파멸.
백도 템트리 한번 가봅시다. 이번에. 그냥 뭐 백 개로 한번 그거 한번 가보자.
순간을 살고 영원토록 죽어 있어.
고민하지 말고. 제이스는 뭐 그렇게까지 잘하는 애는 아닌 것 같고. 음, 마나 없어 상대방.
생명을 위해
좋아요. 일단은 뭐 정석대로 다 가긴 합시다.
결코 끝나지 않아. 무덤이 네 안식처다.
퍼스트 블러드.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음흠. 로 원했는데 와, 생각보다 더 좋게 돼버렸네요. 야, 대깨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 안개는 이제 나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샷. 설마 거기서 딜교를 걸어올 줄 몰랐는데 상대방.
떨어져 나간 산적 다시 붙어 일어서리.
대깨로 가서 대깨로 합시다. 역시 그냥 착취로 가니까 만족스럽네요. 초반에 계속 내가 이거 도란을 안 가서 그래 맨날.
이 어둠은 운명을 거부하는 것. 저승이 어떤 곳인지 모르. 그러나 여기서 나올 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밀어놓고 하면 우리 뭐 손해는 아니라서. 좋아 좋아. 여기요 플레 사요. 우리 트피한테 좀만 더 버텨봐라. 나왔다.
시체들이 널려있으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흠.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아도 될 것 같은데요.
무덤을 파야 해.
오케이. 한 번에 딜교환은 이 정도면 뭐.
구원은 이미 늦었다.
함께 해보실
예.
내 묘자리
제이스야, 너도 멘탈이 나갔구나. 그럴 수 있지. 음...
발
집으로, 집으로. 어차피 밑에 있는 것도 보였잖아요, 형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저 비명수
뚜깡, 뚜깡, 뚜깡. 나만 흥하고 우리 편이 다 망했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유언이나 준비하시지요.
상대 약간 좀 두둠칫거리는 게 좀 있네요. 먹고 신발까지.
오래도록 무덤 속을 들여다보고
제압되었습니다.
어허.
아군이 당했습니다.
신발 얻었고. 야, 그라가스 바꾸다.
영혼은 차고 넘치는
한방 싸움에서 우리가 밀릴 경우가 별로 없어서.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무덤 하나 늘겠군.
음흠.
하고
상대가 뭐 오지도 못하죠. 비교 다 걸어놔서 상대방 아무것도 못하죠.
그대 아, 그래. 웃음은 이런 소리였지.
야, 너 그게, 너 그게 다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바텀을 가야지 멍충아.
우리의
이게 먹을 게 없는데.
훨씬 끔찍한.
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저걸 먹고 집.
난 이 망령을.
Double kill,
아, 저것 때문에 위치 들통나버렸네.
적 트리플 킬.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학살 중
널 찾는군.
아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거 잡는다고 또 이제 무리할 필요는 또 없긴 하지. 이거 가고, 이거 가고, 그 다음 템.
아, 얘는 필요 없고 그, 예, 조그만 놈들이 이제 계속 나오거든요.
세,
뭐 조건이 이거 Q로 이거 스택을 쌓아가지고 이거 영혼의 길잡이로 뽑던가, 아니면 요 유령이 이제 미니언 같은 거지라, 아니면 뭐 정일법 잡으면 쪼매난 애들 튀어나요. 얘들이 거의 딜의 팔십 퍼센트입니다. <laughs> 그 다음에 Q는 그냥 흡혈, 이거 W는 이거 그냥 뭐 이거 세우는 끝.
삶은 한순간의 발견에 불과하다.
요 쪼매난 애들이 겁나 세요. 그래서 얘를 쪼매난 놈들을 쓴 다음에 그냥 맞춰야 돼요. 이를 맞추면 이제 얘들이 날아가서 때려요. 끝.
저승이 너를 기다리고 모습을 드러내.
오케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잘 버티죠.
어쩔 수 없는 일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세운 것은 반드시 무너진다.
아니 너는 여기 왜 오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이스 오네요. 토끼시다. 저 마녀가 잡히면 답이 없어지죠?
군도의 폐허가 다시 일어나 널 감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젠 모르겠군.
아,
제압되었습니다.
뭐 다 오냐 이쪽으로. 우린 탑만 간다. 제이스 아닌가요? 제이스 욕먹었나 보. 하나 둘 셋 여기 다 있죠? 케이틀린 절로 가는 길이고 저기 다 있잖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린 죽지 않기에 전투는 계속된다.
아웅
더 끔찍한 지옥이
아웅.
적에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은 얘가 때리면 이제 퍼센트 내 모든 딜이 퍼뎀으로 들어가요.
학살 중입니다.
나의 모든 딜이 퍼뎀으로 들어가요. 궁은.
우리
그리고 라인 클리어에 굉장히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뭐 따라다니는 효과가 좀 있죠. 그래서 얘가 궁이 없을 때 싸우면 되게 약해져요. 그런 좀 장단점들이 있습니다.
아니 그냥 내가 왜 저, 저기서 저러고 있는데 우리 편이 약간 좀 뭔가 다른 걸로 이득을 봐야 되는 거 아닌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웨이 웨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E를 맞추면 이속이 빨라집니다. 약간 꼬리식으로 이제 더, 다른 그 조금 왔다 갔다 해요. 그리고 애니랑 좀 다른 게 안 죽어요. 내가 죽지 않으면 얘는 무한대입니다.
무덤 하나 늘겠군.
생명력이.
군도는 기억한다.
오네요. 빠지자.
몰락한 왕의 동맹을 함께 몰락의 길을 걸어야지.
여기를 두 명이서 막네. 네.
땅에서 일어선 자들은 땅으로 돌아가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고통에 찬 영혼이 울부짖는 소리다.
에헤이. 그러니까 거리가 떨어지면 이렇게 또 따라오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난 쟤를 때린 적이 없는데 쟤는 왜 죽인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곧 시작이자 끝이니
음, 음. 제이스 공팔공. 내가 맨날 하던지 상대방 해버리네. 고맙다, 야.
무덤을 파야 해.
제이스야, 고맙다.
내 손짓한다.
야, 그만 때려라. 그렇게 때려야만 했냐?
모두
아니, 뭐 유령 잡는데 저거까지 점멸까지 쓴다고? 히. 야, 저건 그냥 스킬이야. 일 킬이 아니라고.
물질적인 세상에선 물질적인 가치가 필요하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레전더리. 너 점멸 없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네 그
후웨이도 마나 없고 점멸 없잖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소명을 다할 거다. 일어나서 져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린 포탑을 노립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상대방 제이스가 너무 못하니까 재밌다, 야, 롤이.
무덤 하나 늘겠군. 영겁의 고리다.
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씨, 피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한 분이 저를 무시하고 오시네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흡혈 흡혈. 빨리 끝내드립시다. 쥐쥐 캐리.